두 번째로 좀 소개해드릴 매물 바로 인천으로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인천 동구의 송림동에 자, 쓰리룸, 좀 조금 면적이 큰 오피스텔, 바로 이 매물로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자, 개요 한번 설명드리면 경인 일 호선인데 도원역의 도보권. 자, 근데 여기 바로 이 구청, 동구청이 있는데 바로 이 맞은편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이 매물은 쓰리룸 오피스텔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용 팔십사 점 팔구 제곱미터인데, 자, 이게 우리가 이제 공급이나 계약 쪽으로 볼 때에는 옛날 평형대로 보면 한 사십이 평 정도 되는 좀 대형 규모가 있는 오피스텔인데, 자, 시세가 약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 정도가 되고요. 자, 여기에 보통 전세라든가 이런 월세 같은 거 끼시게 되면 약 한 팔천팔백만 원에서 일억 원의 자금을 가지고 투자 가능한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매물의 포인트 세 가지로만 좀 설명드리면, 자, 이미 인천 동구청이라고 하는 구청의 주변 행정타운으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관공서 행정타운이 이미 입지를 하고 있고, 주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자, 학군이 아주 밀집해 있다 보니까 충분히 임대 수요가 풍부한 바로 그런 입지적인 장점을 갖고 있고, 자, 인천 안에서도 지금 송림동은 저개발 저평가로 되어 있습니다. 뭐 주변에 다른 지역 대비 상당히, 그래서 지금도 이 동네 자체에 재개발 수혜지가 워낙 지금 많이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미래적인 가치가 있다는 점도 설명드리겠고, 자, 이런 물건들, 매물들은 수익, 단기적인 임대 수익을 창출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보통 중장기적으로 시세 차익을 기대하고 좀 더 생각해 보실 수 있는 매물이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지도를 좀 보면서 입지를 좀 설명드리면, 자, 해당 지역이 바로 여기 도원역, 자, 경인 일 호선 지하철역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바로 앞에 여기 동구청 맞은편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주변 자체 이렇게 고등학교, 초등학교 상당히 지금 학군들이 지금 밀집해 있는 곳이고요. 자, 인접해서는 자, 여기 가천대병원이나 인천 기독병원들을 이런 또 이 생활 편의시설부터 해서 뭐 앞쪽에는 근린공원도 돼 있고, 현재 근데 여기가 저, 이 저평가 저개발돼 있다 보니까 실제 여기 재개발 구역 주변 한번 살펴보면 한 일곱 개 구역이 지금 추진 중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입지적인 장점이 좀 있는 부분인데, 자, 실제 그럼 한번 따져보면, 자, 주변에 재개발 구역으로 추진되고 있는 송림동, 금성구역, 뭐 샛골이라든가 전도관 이런 부분으로 해서 지금 한 일곱, 여덟 개가 지금 추진되고 있다는 부분입니다. 송림이라든가 이런 금송, 전도관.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이 과연 일, 이 년 전에 재개발을 준비를 했을까요?
상당히 지금 재개발은 여러 가지 시간적인 컨셉을 좀 갖고 가셔야 되기 때문에 보통 오 년에서 칠 년 정도를 바라보시는데 바로 이 동구청 앞쪽으로 지금 이런 재개발들이 추진되기 때문에 충분히 미래 가치가 있다는 점 강조드리고, 자, 인천 안에서도 제가 보통 인구에 대한 얘기를 꼭 드리는데 바로 인천 안에서도 이렇게 산업단지 그리고 인천항과 인천 화물 바로 이런 부두들이 있다 보니까 인구, 특히 기업체의 인구가 많이 포진되고 있는 곳이 바로 이쪽 지역이다라는 점을 첫 번째. 두 번째는 지금도 제가 학교, 특히나 초등학교, 대학교, 고등학교들이 이렇게 많이 밀집하고 있는 지역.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여기는 거주 지역 위주로 가기 때문에 재개발에 대한 부분들이 맞물린다 그러면 충분히 미래의 가격 상승 예상되는 지역이라는 점도 더욱 강조드리고, 자, 실제 인천시 이 구별로 한번 보면, 자, 연수구가 가장 많이 오른, 지금 현재 송도라든가 이런 부분들의 그런 해당되는 지역들이 들어가니까 가장 많이 오르는데, 자, 지금 동구 같은 경우가 요 정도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삼이 퍼센트 정도 지가 상승이 있었거든요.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오른 연수구에 들어가지 못하셨다 그래서 오, 늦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동구의 송림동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나 이런 향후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더 추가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점을 제가 더욱 강조를 드린다는 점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가격에 대한 얘기 한번 다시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자, 쓰리룸 오피스텔이고요. 자, 삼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대입니다. 자, 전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억 육천팔백만 원대니까 한 일억 원에서 일억 이백만 원대 가지고 투자가 가능한 부분이 되겠고, 자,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굳이 이제 자금이 좀 되시는 분들은 굳이 뭐 전세가 아니라 월세, 보증금 삼천에 뭐 보증 지금 현재 한 백만 원 정도가 지금 되기 때문에 월 백만 원 정도의 수익 창출하신다라고 하면 뭐 대출 이렇게 하셔서 실제 일억 원이 채 안 되는 자금 가지고 투자가 가능한 매물이 되니까 오피스텔은 상업용으로도 가능하시면서 동시에 주거용으로 되는데, 어, 과거 기준 대비 오피스텔이라고 하는 부분이 실제 이 주택에 대한 규제를 좀 더 벗어날 수 있는 항목들이 있으니까 이런 점들을 꼼꼼히만 잘 살펴보신다 그러면 충분히 미래가치 있는 지역에 좋은 투자 가치 있는 매물 검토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울러 제가 매주 세미나 무료 특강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오후 한 시에 하는데 뭐 지금같이 이런 추천 매물뿐만 아니라 시장 흐름에 대한 여러 가지 전략들을 제가 또 세미나를 준비를 하니까, 자, 아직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좀 사전 예약을 좀 받고 있습니다. 어, 반드시 좀 전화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셔서 참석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